세계인이 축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이 9일 저녁 지구촌이 관심 속의 대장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평화의 종소리가 강원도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에 울려 퍼지며 올림픽이 성대한 막이 올랐습니다. 2만 5천여 관중과 전세계 3억 5천만 시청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열린 이날 개막식은 2018년에 맞춰 20시 28분, 한국 시간 오후 8시 28분에 시작됐습니다. 개막식 공연은 아이들이 과거와 미래를 탐험하며 평화에 대한 답을 찾아 나서는 과정을 담아냈습니다. 공연은 행동하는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한국인이 보여준 연결과 소통의 힘을 통해 세계인과 함께 행동으로 평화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개막식의 하이라이트는 남북한 선수단이 공동입장이었습니다. 올림픽에서의 남북한 공동입장은 2004년 아테네 하계올림픽 이후 14년 만입니다. 개최국 자격으로 가장 마지막인 91번째로 입장한 남북한 선수단은 아리랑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한반도기를 흔들며 입장했습니다. 남북 공동입장 국가의 영문 이름은 로, 국가올림픽위원회 코드명은 남북 공동입장에 따라 로 표기됐습니다.
Korea. KOR.
이날 개회식에는 한국이 문재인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 미국의 마이크 펜스 부통령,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 등 국가정상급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여동생인 김여정 노동당 중앙회 제1 부부장도 이날 개회식에 함께했습니다. 김영남 위원장과 김여정 부부장을 포함한 북한 고위급 대표단은 앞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전용기인 잠매 1호기를 타고 서해 직항로를 경유해 오후 1시 46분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김일성이 직계가족인 이른바 백두혈통 이 남한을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토마스 바흐 위원장은 이날 개막식 환영사에서 남북 공동입장을 통해 통합의 힘을 보여줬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IOC.
하나 된 열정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치르는 이번 올림픽은 동계올림픽 사상 역대 최대 규모로 전세계 92개국에서 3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남북한은 올림픽 사상 처음으로 여자 아이스하키에서 단일팀을 이뤘습니다. 지난 1991년 세계탁구선수권 대회와 세계청소년 축구선수권 대회에서 남북한 단일팀이 구성된 적이 있지만 올림픽 단일팀이 이뤄진 것은 이번에 처음입니다. 이날 성화는 2010년 캐나다 밴쿠버 동계올림픽 피겨 종목 금메달 수상자인 김연아가 스케이트를 탄 채 점화했습니다. 김연아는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에 속한 남북한 선수들로부터 성화를 전달받았습니다. 북한은 이번 대회에 5개 종목에 총 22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여자 아이스하키 12명, 피겨스케이팅 페어 2명, 알파인 스키와 크로스 컨트리 각 4명, 쇼트트랙 2명입니다. 평창올림픽 조직위에 따르면 미국은 역대 올림픽 사상 단일 국가로는 가장 많은 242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아이스하키 강국 캐나다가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규모로 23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개최국인 한국은 15개 전 종목에 144명, 북한은 국제올림픽위원회 와 종목별 국제연맹의 배려로 와일드카드를 받아 5개 종목에 역대 가장 많은 22명이 참가했습니다.
IOC.
평화와 화합이라는 올림픽 정신을 실현할 평창 동계올림픽은 이날 개회식에 이어 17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